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시벨레이저에서 가져왔습니다. 왼쪽은 레이저 전원 공급 장치이고 오른쪽은 레이저 헤드입니다. 레이저 헤드 하단에 방열판이 있는 1064nm 고출력 레이저, 두 개의 냉각팬이 있는 공냉식 모드를 채택합니다. 조명 콘센트에는 보호 덮개가 있습니다. 레이저 헤드를 전원 공급 장치에 연결하는 커넥터에는 보호 덮개가 있습니다. 레이저를 설치할 때 먼저 나사를 풀어야 합니다. 전원 조정 손잡이가 있는 LCD, 전류 디스플레이가 있는 레이저 전원 공급 장치. 변조 모드는 원래 TTL 또는 아날로그에서 선택할 수 있으며 둘 다 호환되도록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레이저를 설치합니다. 레이저 헤드를 레이저 전원 공급 장치에 연결하고 먼저 데이터 케이블 인터페이스에서 보호 와이어를 제거하십시오. 커넥터는 카드 슬롯의 패턴과 정렬되어야 합니다. 레이저 헤드의 보호 커버를 풉니다. 부팅 테스트. 녹색 버튼은 전원 스위치입니다. 키를 켜면 레이저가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노브는 전류 크기를 조정하여 레이저 출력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1에서 5분간 예열하면 레이저 출력이 최대값에 도달합니다. 더 전문적인 레이저 제품을 찾기 위해 시벨레이저로 이동하십시오.